이제 무계합화.
예.
자, 무토의 공간이죠. 공간에 계수가 왔어요. 비가 내리죠. 비가 내리면은 뭐가 아름다운 무지개가 화가 떴어요. 당연히 이시죠?
예.
이게 무계합화 이론에서 오는 거예요. 무지개는 무계합화의 이론에서 온다.
그렇잖아요.
여기서 자, 공간에 안개가 피었어요. 안개란 건 이거는 이슬비예요. 이슬비라 해도 비라 해. 그냥 이어서 뭐 비예요. 그죠? 왜요? 이어서 비라는 이유는 뭐예요? 헤아린다. 많이 늘어진다. 이 말이죠. 비가 내리니까 반대편 해가 떠서 이렇게 보기 좋은 게 돼요. 자, 이러면 무계합화의 이 무지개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어요?
꿈.
꿈. 꿈.
무지개 꿈.
잠만 못 잡아.
예.
뭐죠?
개털. <laughs> 그림의 떡이야. 이런 사람 뭐 하면 된다?
공상가.
응? 이런 사람은 공상.
네.
공상하면 뭐 있어? 뭐 상상으로 뭘 만들어내고, 그죠?
상상으로 예, 만들어 쓸고 나고.
모든 과학의 기본이 공상이죠. 기초가. 어떤 상상력이 없으면은 뭐가 안, 그 상상력을 잘만 만들면은 대박이에요.
SF 영화 만들면 대박, 대박.
내가 그 터미네이터 영화 봤어? 오늘 나온 거?
아직 못 봤습니다.
터미네이터 영화 보면 그거 나와요.
봤어요.
예, 내가 원래 내가 이 공부를 하려고 어마어마한 영화를 많이 봐요.
우와. 그러니까 애를 영화 좋아해서 보는 거 아닙니까?
원래 좋아하지. 폰을, 휴대폰 있잖아.
예.
우리는 이 지구상에 내가 움직이는 거는 추적하는 구글에서 내가 나를 추적하잖아요. 내가 어디에 있다는 구글 알아요.
알죠.
그죠?
위치 추적은 뭐.
어. 나는 처음에 그림을 아무거나 막 갖다 썼어요. 그러다가 안 썼어요. 왜? 컴퓨터를 배우러 가니까 그림을 찾는 그거 이렇게 자기 지적 재산권을 찾는 방법이 아주 간단하대요. 그게 모든 영상에 화소가 있잖아요. 지나가면서 화소가 순간적으로 다 튀어나온대요. 그러니까 고속도로에 차가 지나가면서 남바 동네에 뭐 삐삐삐 소리 나잖아요.
와.
그거와 똑같대요.
와.
똑같은 화소가 지나가면 띠디디디 소리 난대요.
꼼짝만 하네, 그거.
애써서 안 쳐 기계 걸어놓으면 나온대. 그게. 그러면은 그걸 추적한대요. 역추적하면은 어디서 썼다는 거 나온대. 그러면 소송에 걸려 들어온대. 그러면 변상을 해줘야 된대.
예. 와.
그게.
네? 그래서 아이고 이거 잘못하다가는 안 되겠다 해서 싹 바꾸는 거야. 그러면 내가 나가서 부럽지만은 찍어와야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아래에 나갔다 판스프리 하나 찍는데 화물차 아저씨인데 가서 이야기했어요. 아저씨, 이 차에 판스프리 하나 찍어야 되겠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나는 이 사람의 사진을 찍었어요. 내가 찍었으니까 내 건 줄 알지만 이 사람도 허용 안 받으면은 안 되죠.
안 돼.
그래서 모든 것을 허용을 받아야 돼요.
근데 뭐, 너는 회전하는 거 나 한 적이 없는데, 이러면.
근데 그게 있잖아요. 남바가 다 있다는 거예요. 웃기죠? 모든 것은 남바가 있어요. 이 밖에 나면 밖에 자전거 지어서 옆에 놔줘, 내 거.
예.
저 남바 있어요. 저 훔쳐가도 못해요. 왜? 저 자전거 남바가 270만 원짜리인가 차에 남바가 있어요.
음.
그죠? 걸리면 집 사는 거야. 어? 내가 얼마나 전에 청송 갈 때 고추장을 하나 사왔어.
고추장이야.
고추, 그죠?
아,
영양고추를 잤는데 못 들고 오잖아요.
예.
왜? 갖고 오면은 점유부 이탈자로 걸리니까. 그래서 갖다 주려고 하기는 그렇잖아. 그래서 경찰에 신고만 했어요. 파출소에 전화했고 내가 이어 나갖고 갈 테니까 너가 알아서 해라. <laughs> 가져오지도 못해요. 왜요? 왜 저희 집 맛이 카메라니까.
CCTV.
우리 휴대폰 들고 다니잖아요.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우리 사람 몸에 지금 개새끼 이거 였죠?
네.
칩 였죠? 좀 있으면 사람한테 다 칩 나요. 이제는 사람 놓는 순간에 병원에 가면 칩 딱 주민등록번호 탁 해버려요, 그냥. 딱 넣잖아요. 지나가면 다 알아요. 어디로 움직이는 다 하잖아요. 추적당하는 방법이 바로 폰이 들어간 거죠. 이게 우리들은 칩이 없잖아요. 그럼 뭐로 추적당합니까? 폰으로 추적당하는 거예요.
폰. 아, 무섭다.
그죠? 그 폰으로 추적당하니까 폰을 함부로 쓰면은 내 위치 노출이 잘 되더라. 나는 죽을 때 대신 괜찮은데 젊은 사람들은 폰 잘 써라. 어? 구글에서 광고를 할 때 가야 돼. 우리가 광고를 실는데 구글에 실는데 광고를 올리잖아. 구글에다가 광고 의뢰를 하면은 울산 지역만 광고해 주세요 하면은 내가 울산 지역에 있는 데만 광고가 떨어진대요. 웃기죠? 구글에서 어떻게 해요, 그거를? 울산 지역에 광고 휴대폰 번호 있는가 집계되어 있는가 거기만 뜨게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면 우리 이것도 말이야. 주소도 거기 지역만 뜨게 만들어 놓는 거야. 연령층 다 있잖아. 거기만 뜨게 만들어 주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간단하지 뭐. 얼마나 편하네. 지금 시대 그런 시대야. 그게 이제 좀 있으면은 사람들 다 잡는 거야. 그러면은 좆됐어. 열심히 역학 배워봤자 헛방이야.
왜요? 모든 역학은요, 기계 속에서 다 나옵니다. 기계가 잡을 수 없는 게 있죠. 기계가 잡을 수 없는 거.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거 뭐 알파고인가? 알파고가 도저히 이겨낼 수 없다는 게임도 알파고가 백전백승했어요. 이제는 이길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로봇을 지시하는 조와 로봇가 다스리는 인간들 분류가 나눠져요. 로봇을 중간에 놓고 로봇을 조종하고 저 로봇의 지시를 받는 인간과 로봇을 지시하는 인간이 나눠져요. 그죠?
터미네이터하고 똑같네.
어? 그렇죠? 시대가 딱 그렇게 와요, 이제. 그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망조는 이제 망하는 거예요. 그 시대가 오면은 사주 필요 없어요. 그 시대가 언제쯤 오느냐면 앞으로 얼마 안 남았다고 보면 되죠. 그게.
내 조건 내 조건 이런 올 거예요.
어? 그 시대가 멀지 않아 온다는 거예요. 그 시대가 오면은 사주라는 게 필요가 없어져요. 왜요? 인간이 기계적으로 움직이게 되니까. 그리고 상고층에서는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면 되니까. 운이라는 게 없잖아. 결국 운이라는 건 없다는 이야기야. 운은 없고 노력의 한계만 있는 거야. 이게. <clears throat> 이런 이론만 잘 알면은 그게 나와요. 자, 이 무계합화에 여기를 보니까 산이 뭐예요? 무토죠? 이 안개가 피어 올라가요. 화는 올라간다, 내려온다.
올라간다.
화는 무조건 올라간다. 아시겠죠? 수는 내려온다. 이거만 알면 돼요. 그런데 화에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개수가 올라간다. 무계합화에서 올라가더라. 물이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내 물은 올라가고 화는 내려온다는 이야기 원칙입니다. 열은 내려가야 되고 냉기는 올라가야지 사람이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열기가 올라오죠. 열기가 밑에서 올라오면 내 머리가 뚱해가 냉한 어지러워. 이래가지고 돌면 어지러워. 칭칭해요. 이게 이제 머리 열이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항상 올라가는 거는 화기인데 사람은 내려. 정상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화는 내려옵니다. 그래서 땅속이 어마어마하게 뜨거워요. 그리고 반대 저 위에는 어마어마하게 추워요.
맞죠?
그래서 화는 수는 올라가고 화는 밑으로 들어간다, 내려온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우리 눈에는 육안에는 거꾸로 보여요. 육안에 이게. 자, 이 무계합화가 있는데 <clears throat> 무계합화 이론은 무토라는 거는 넓죠. 넓다. 그리고 높죠. 높다. 잘 보여, 안 보여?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보려고 하는 성질이 있죠. 그 앞에 뭐가 생겼어요? 장애가 생겼죠. 장애라는 계수가 생겼어요. 못 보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무토 앞에 계수가 가려 있으면은 그림이 희미하게 보이는 거예요. 시력이 안 좋을 수가 있겠죠. 이게 무토 앞에 계수가 가려 있으면은 흐리하게 보여요.
예.
그걸 알면 돼요. 자, 이 뒤에 그림 나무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이 뒤에 하늘이 안 보여요. 여기 바로 무계합화는 멀리 내다볼 수가 없다. 그럼 이런 사람 어떻게 해? 멀리 못 보니까 장기 투자는 하지 말고, 이런 사람, 재생인 사람은 장기 투자하면은 망조 들고 단타성이다.
단타.
가까이 보는 거. 단타로 봐라. 이게 공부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장기적 공부 보다가 대학 공부가 낫다. 응?
그게 화폐가 화에 대한,
요런 게 오늘 있을 때는 어떻게 봐야 되는가. 그죠? 자, 그거를 이제 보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 밑에 보니까 인축이 있어요. 축 밑에 보니까 뭐 있어요? 개, 신, 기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거를 봅니다. 이거 봤죠?
예.
자, 이거 보니까 뭐가 됐어요?
화,
화가 됐어요. 화가 뭐예요?
인수,
인수예요. 자, 이 문서가 단기성이에요, 장기성이에요?
단기성.
단기성이죠? 단기성인데 장기성으로 가면은 무조건 손실낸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러니 간단하잖아.
아주 쉽네요.
<laughs> 자, 여기서 봅시다. 급제죠?
예.
내가 뭘 돈 넣고 돈 투자를 해서 투자.
예.
그죠?
예.
그것도 많은 돈도 아니고 분산 투자.
작은, 예.
분산, 이거 뭐 분산 투자를 그래요. 분산 투자했는데 단기로 해야 되는데 장기로 갚으면은 오케이.
조직.
요건 하지 마라.
조잡했다, 이거지.
좆됐다.
아니, 조잡대래.
<laughs> 이렇게.
<laughs>
아시겠죠? 이게 이를 보는 거예요. 자, 무진이 있어요. 무진인데 보기에 을개무가 있어요. 이게 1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붙어 있죠. 잡아놨죠.
예.
천만다행이죠. 이거 여기 안 잡고 있으면 이렇게 올라왔으면은 글이 어떻게 된다?
끝방대.
내 책이 벌써 반영됐다.
예.
끝났다. 공상 다 갔다. 그런데 여기를 딱 잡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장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도 십신이, 지장간 이야기도 지금도 못 나. 계속 팔리고, 어제 아래, 인지 또 보내줬어요. 지장간 이야기.
에이, 꼬인 사람 많네요, 그지?
아, 저기는 그러면 첫 번째는 잡고 있다고 설명이죠.
이거 잡고 있잖아.
네.
이게 엉고 개수, 이게 만약에 떠가 있잖아. 자, 해수가 있잖아. 이게 뭐 있어?
무, 가, 이.
무, 갑, 임. 없어, 두 가지. 이거 술토 있어.
예.
계수가 없어.
네.
이 계수가 떠가 있으면 잡아버려요.
네.
그럼 얘가 단타가 바뀌어버려요.
음,
근데 이게 단타가 안 되잖아요. 자, 안 잡고 있으니까 높고 멀다, 넓다, 길고 오래 간다. 어떻게 응용해야 되는가? 동행 알겠지? 이거를 우리가 알아내는 방법이 얼마나 머리를 쓰야 되겠나.
맞습니다. 아.
이론을 딱 보고 해야. 그래서 투자를 할 때에 이런 사람이 투자를 하되 계수가 다가오면 단타로 들어가야 돼. 장기로 갚으면 절단나 버려요. 이거. 아시겠죠? 이 자연의 이치가 이렇게 많아요. 자연의 이치예요, 이거요. 뭐 크게 어려운 게 아니고 자연의 이치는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하면 돼요. 그냥 합의 이론만 이야기하면 별거 아닌 일을 하는 건 안 돼. 그런데 설명하고 이렇게 보조적으로 풀어보면은 빨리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들어갑니다. 그죠? 자, 무계합화가 이렇게 꿈을 꾸고 있지만은 꿈과 희망이 있지만은 그건 결국 허상이다. 아름다운 미래는 없다. 무계합화는, 그래서 무계합화는 뭐라 그랬어? 오케이, 순간 단타적이다 이랬어요. 무토가 계수를 안 만나면 장기로 가. 만나는 순간에는 단타로 가야 돼. 무조건. 오케이.